유망성장주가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또 일시적인지 본격 반등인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5개 골라왔거든요. 여러분들 요즘에 태양광 주식 이런 얘기 기사에 많이 안 나오지 않아요? 이게 뭐냐면 구글 트렌드에 태양광 주식을 쳐본 거예요. 보세요. 2020년 1월부터 언제 피크였냐면 상대적으로 검색량이 제일 많았을 때가 올해 초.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이 올해 초가 친환경 주식들 완전 폭발할 때, 지금은 사람들이 관심이 하나도 없습니다. 보이시죠? 진짜 이게 구글 트렌드가 엄청난 인간 지표를 보여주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무시 못합니다. 이거 제가 그냥 장난삼아 말하는 것 같지만 이게 엄청난 힌트예요. 보시면 올해 초까지 전부 다 친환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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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떨어지고 하니까 요즘은 최근에는요 증권사에서 리포트도 잘 안 나와요. 사람들 관심이 없으니까. 뉴스에서도 잘 안 다루고요. 맞죠? 예전에 이때 초에는요 신문 일면에 막 친환경 주식 사라, 바이든 수혜주다 이래놓고 바이든 대통령 된 거 어디 간 것도 아닌데 <laughs> 그죠? 예, 지금 사람들 관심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관심이 없을 때, 오히려 남들 관심 없을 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다. 한번 보세요. 이 밑에가 방금 보여드린 구글 트렌드 solar stock 태양광인데 올해 초까지 상황이고 태양광 관련 대장주 솔라엣지라고 하는 주식하고 정확하게 똑같지 않나요? 관심이 올라갈 때 주가도 오르고 관심 폭발하다가 주가 내려가니까 관심 식고, 맞죠? 그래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관심이 확실히 없는 부분은 맞는데 드디어 이제 조금 바닥을 다지고 이제 과열을 많이 식은 모습이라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표적으로 얘기할 주식은 태양광 중에서도 솔라엣지라고 하는 주식이고요. 이게 태양광 ETF 안에 비중이 1등 혹은 2등 정도 하는 주식이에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태양광 주식 아무거나 골라서 한번 보셔도 괜찮은데 오늘은 대표적으로 솔라엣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제가 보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노잼주의 조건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들어보시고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노잼주가 있으면 한번 공부해 보셔도 좋고 저한테 메일로 제보해 주시면 제가 모아서 소개도 할 수도 있어요. 일단 1번, 가장 중요한 건 사람들 관심이 좀 사라져야 돼요. 막 너도 나도 물어보고 달려들고 이런 주식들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반대로 이제 아무도 안 물어보고 관심 없을 때 고점 대비 이제 반토막 거의 났었다가 지금 옆으로 기고 있으니까 올해 벌써 8개월, 9개월째 횡보하니까 개미들이 관심이 싹 사라졌습니다. 아마 들고 계신 분들 거의 없을 거예요. 태양광 지금 주식은 있어도 다 개미털기라 그러죠. 다 털려져 나가요. 이 정도 횡보하면. 일단 1번, 개미들이 많이 떠나갔나, 관심이 없나, 고점 대비 하락률 또는 관심이 많이 없는지 일단 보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좋은 주식이어야겠죠. 실적이 받쳐줘야 되겠죠. 요거는 조금 공부가 필요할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실적을 한번 파보니까 진짜 실적이 이게 우량한 주식인데 정말 올해 초까지 과열돼서 너무 과도하게 앞서 나갔다가 이제 쉬고 있는 중이더라고요. 제가 이 주식을 제가 추천하는 게 아니고 심지어 코로나 이전에도 당연히 실적을 우량하게 내던 회사였고 성장률이 잘 안 보이실 텐데 30, 40%씩 나오다가 코로나 때 잠깐 주춤했다가 지금 향후 성장률도 이익 성장률이 20, 30%씩은 꾸준히 나와요. 향후 3년 동안, 향후 3년 기본적으로 이게 추정치를 봤을 때, 그러니까 아무 이상이 없는 주식이었는데 올 초에 사람들이 미친 듯이 몰렸다가 이제 과열되고 이제 다 이제 떨어지니까 손절되고 나간 거죠. 올 초만 해도요, 이게 엄청 비쌌는데 어려운 말로 PE가 막 100배까지도 올라가고 그랬었던 주식인데요. 지금은 50배, 40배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은 잘 벌고 계속 성장하고 있는데 주가 떨어지는 거 관심을 이제 많이 못 받고 있는 주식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실적 이상무, 사람들 떠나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좋은데 많이 떨어진 것만 갖고 안 되고 좋은데 많이 떨어졌는데 거기에 앞으로 좀 좋은 일이 있으면 더 좋잖아요. 좋은 일 뭐죠? 그러니까 이걸 어려운 말로 모멘텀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주식들은 많죠. 좋고 괜찮은 주식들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왕이면 한 3개월, 6개월 내로 좋은 소위 말하는 호재가 있으면 더 좋잖아요. 여기 보시면 가을 들어서 이제 인프라, 친환경, 역대급 정책, 예산안 통과 이런 것들이 지금 가을에 이제 다 예정돼 있죠. 그래서 정책 심의 이런 기대감만으로도 또 한번 반등을 할 수 있어서 중단기로 봐도 나쁘지 않다. 친환경 전체가 괜찮은데 그중에 태양광이 가장 수혜를 많이 볼 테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한번 이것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잘 모르겠다 하면은 TAN이라고 하는 태양광 ETF, 이거 연초에 사람들 다 물려있다가 지금 다 털고 나갔습니다. 들고 있는 사람들 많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고점 대비 반토막 났었거든요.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혹시 어떤 회사인지 모를 수 있으니까 그냥 글로벌 인버터 1위라고 하는데 그런 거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말 그대로 복합 태양광 솔루션 다 하는 회사라고 보면 돼요. 이게 결국은 어떤 회사가 어떤 분야에서 1등하면 다 하잖아요. 그렇죠? 통합 솔루션으로 요즘 플랫폼처럼 어차피 다 하는 회사다. 시장 확장해 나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미국 내 점유율 59% 선점 효과를 누리고 있고 globally하게도 순위가 급상승하면서 당연히 1등 차지하고 있고, 이거 기반으로 미국 시장 기반 유럽 기타 시장까지 진출을 하고 있다. 그럼 소몽님 이거 리스크는 뭔가요? 당연히 고성장주니까 갑작스럽게 뭐 금리 인상한다. 그럼 이제 조금 주춤할 수 있겠다. 그렇다 쳐도 실적이 워낙 잘 받쳐주는 주식인데 좀 과열을 시킨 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다루는 주식들 자체가 리스크가 있는 주식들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일 마음 편한 건 당연히 빅테크나 대형 우량주겠죠. 소몽님 그럼 친환경에서 지금 해당되는 거 테슬라도 해당되지 않아 했는데, 테슬라는 제가 지난번 노잼주 때 소개했었죠. 제가 요즘 테슬라 얘기 안 하는 거는 이미 600불대에서 많이 회복을 해버려가지고 이제 고점에서 15% 하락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테슬라가 올해 5, 6월 달만 해도 고점에서 35%까지 내려갔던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제가 얘기 많이 했었고, 지금은 야금야금 여러분들 모르게 조용히 올라와가지고 이제 고점 대비 15%까지 들어왔습니다. 이제 얘는 노잼주라고 보기 어려워서 언급을 하긴 좀 그렇고, 뭐 만약에 조정이 온다면 모르겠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노잼주는 아닌 것 같아요. 조용히 올라가고 있는 주식입니다. 그리고 유니티 같은 회사도 제가 노잼주였는데 이게 반토막 났던 메타버스 대장주, 이것도 사실 올해 초에 사람들이 메타버스 메타버스 막 한때 열풍이 불다가 이 회사의 실적은 변함이 없는데 지금 사람들이 관심이 없죠. 메타버스 많이 빠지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때 우리 미리 딱 째려보고 있다가, 전체 계속 째려보거든요. 언제 사람들 관심이 없어지나 많이 빠지나 이렇게 보고 있다가 많이 빠졌을 때 사는데 지금은 또 금세 야금야금 회복했습니다. 맞죠? 벌써 바닥에서 30-40% 이상 또 회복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노잼주라고 하긴 좀 어려워서 오늘 대상에선 뺐는데, 이것도 만약에 조정이 온다면 우량한 유망주니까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첫 번째 후보군은 친환경 중에서도 태양광. 왜냐하면 태양광이 아직 많이 못 올라왔기 때문에 솔라엣지, 뭐 엔페이즈라고 하는 회사 주식들이 전부 다 향후 매출 이익 성장률이 20, 30%씩 꾸준히 나는 회사입니다. 물론 예상이에요. 예상인데 아직 많이 회복을 못했다. 노잼주가 돼버렸다. 그래서 넣어왔고요. 그리고 다음 후보군으로는 reopening인데, reopening 하면 저는 역시 에어비앤비가 top pick입니다. 저한테는 유망주, 성장주니까. 항공주나 호텔 숙박이나 이런 것들은 저한테는 성장주라기보다는 경기주여가지고 항공주는 샀다 팔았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뭐 호텔주도 샀다 팔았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에어비앤비는 장기로도 가져갈 수 있는 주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유망 성장주에 넣어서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reopening, 이제 코로나가 정점을 찍고 좀 내려가주면 이제 숨통이 좀 트이지 않을까 하는데, 이 에어비앤비도 마찬가지죠. 작년 말에 150불에 상장했다가요, 아직 150불대 160불대니까 상장 가격 부근입니다. 아직도. 그래서 이거 만약에 조금 조정 올 때 150불 아래에서 들어가면 공모가보다도 싸게 사는 거죠. 근데 에어비앤비가 적자인데 계속 실적이 기대치 이상으로 나오면서 제가 이거 그 예상치 볼 때마다 실적이 계속 높아져요. 전망치가. 원래 2023년에 돼서야 흑자 전환한다 그랬는데 벌써 내년이면 흑자 전환한다고 실적이 계속 앞서서 땡겨지고 있습니다. 돈도 영업이익도 막 2배씩 번다고 지금 예상치로 나와 있어요. 엄청나게 성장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25% 빠져 있고 실적에 이상이 전혀 없고, 이렇게 코로나가 극단적인 상황까지 갔었는데도 진짜 현금 흐름을 잘 만들어내더라고요. 많이 빠졌고 실적 이상 없어서 과열시켰고 reopening 수혜주가 될 수 있으니까 저는 항공주나 크루즈, 여행 이런 거 사지 않고 이걸로 대체한다. 당연히 적자 유망주기 때문에 갑자기 급격하게 금리 인상한다는 얘기 나오면 이건 뭐 조정을 피해갈 수 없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만 볼 게 아니고 여러분들 진짜 에어비앤비 한번 홈페이지 지금 들어가 보세요. 홈페이지 들어가면요, 막 저만 그런가요? 저는 여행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 에어비앤비 그냥 메인 페이지 제가 들어가 직접 캡처한 거거든요. 잠깐 보고 한 5분 동안 멍 때렸어요. 이거 보면서. 이게 트리하우스라는 건데 무슨 배경화면 같지 않아요? 바탕화면? 이게 다른 숙박, 호텔, 힐튼, 메리어트 이런 데랑 완전 차별화된 비즈니스 모델인 게 우리 여행객, 출장객들과 집주인을 중개해주는 플랫폼이잖아요. 진짜 이렇게 생각하면 좀 다르다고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사실 말씀드리긴 했는데, 호텔 놀러 가야지 개념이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코로나 풀리면 다시 에어비앤비 써서 해외여행 갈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아마 좋아하는 주식인 것 같아요. 저도 생활 속의 주식입니다. 써보니까 저는 만족스러워서 제 주변에도 보면은 지금 물론 코로나 때문에 영업 중지하신 분 있지만 아는 분들 중에도 에어비앤비로 이렇게 막 외국 관광객들 대상으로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옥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그냥 reopening을 떠나서 여행객을 이어주는 플랫폼으로 보면 또 다르지 않을까. 사업 모델이 유튜브 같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유튜브가 온라인이라면 얘네는 오프라인. 거기다가 지금 이제 에어비앤비도 신사업 확장하고 있죠. 액티비티. 사람들이 여행 가서 하는 체험을 다 연결해 주겠다. 뭐 마치 클래스, 뭐 이제 뭐 종로구에 어디 가면 이런 것들 서로 체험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에어비앤비가 전 세계 로컬 현지화된 체험들을 할 수 있게끔 하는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에어비앤비 광고하는 것 같은데 그냥 저는 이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유튜브 같은 마치 글로벌 로컬 플랫폼이어서 좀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약간 농담인데요. 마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골드만삭스 <laughs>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 아실 텐데 골드만삭스 반대로 하면 돈 번다라는 농담 삼아 반농담 사실 반진담인데요. 이번 주에 골드만삭스가 에어비앤비를 팔라는 기사를 내줬습니다. 골드만삭스 에어비앤비 팔아라 이랬는데 별 내용은 없어요. 그냥 유망한데 비싸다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오죽하면은 좀 투자해본 사람들은 골드만삭스가 팔래 얼른 사자 <laughs> 이러고 있고, 또 그리고 2015년 자료인데도요. 골드만삭스에 관해서만큼은 그들이 뭐라고 하든 반대로 해라 <laughs> 이런 칼럼까지 있습니다. 칼럼까지. 그래서 재미삼아 가져왔는데 이거는 농담이고, 그래서 gig economy 요게 제가 유튜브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그냥 직장인이었으면 이 시장에 관심이 전혀 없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근데 엔잡러, 요즘 부캐 시대라고 하잖아요. 하나의 직업만 가지고 있지 않은 시대. 그래서 저는 이 시장에 진짜 관심이 많은데 gig economy 관련된 주식들만 모아놓은 ETF가 요겁니다. 근데 이걸 추천하는 건 아니고 저는 그냥 동향 파악할 때 봐요. gig economy가 그냥 프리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초단기 계약 근로자, gig worker, 정규직 아닌 사람들 쉽게 말하면. 근데 이게 올해 초에 엄청 주목받았다가 이제 과열시키고 옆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기 안에도 에어비앤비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이제 후보 3위 gig economy. 이게 저는 이 시대가 결국 더 커질 거라고 보거든요. 프리랜서, 엔잡러, 부캐 시대, 평생 직장이 사라지는 시대가 오고 있고 이미 왔다고 생각을 저는 해서 거기에 대표 주자가 두 개가 있는데 프리랜서 플랫폼이죠. 인력 중개해주는 에어비앤비는 숙소를 공유해준다면 파이버 업워크는 일감이나 서로의 재능 공유, 이제 외주 인력 시장이 커지면서 수혜를 받는 기업인데 작년에 어마어마하게 올랐다가 올해는 계속 노잼입니다. 변동성이 엄청 심해요. 참고로 파이버가 최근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CEO가 뭐라 그랬냐면은 아니 이거 코로나 끝나면 우리 회사 좀 성장 주춤하겠는데 했는데 그래서 빠졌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CEO도 몰랐던 거예요. 안 빠진다는 거를. 자료가 최근에 나왔는데 프리랜서 일자리가 줄어들긴커녕 엄청나게 느는 거예요. 코로나 이후에도 계속해서 반짝일 줄 알았는데 이게 이제 프리랜서 관련된 엔잡러, gig worker, 저 같은 뭐 단기 계약 노동자들 일자리 채용 공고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고 프리랜서 관련 커뮤니티, 미국의 유명한 레딧이라고 하는 사이트 구독자나 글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코로나 특수가 아니었던 거예요. 이게 그냥 구조적인 변화? 작년에 잠깐 반짝하고 말 주식이 아니고 계속 증가하더라. 거기에 이제 원격 근무, 지금 아예 영구 원격 근무나 영구 하이브리드 근무한다는 회사들 진짜 늘어나고 있잖아요. 코로나 전에 원격 근무 일자리 채용 공고 비중이 4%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11%까지 늘고 계속 늘어나는 추세다. 이거 코로나 빨이 아니구나. 그래서 최근에 나온 자료가 미국의 노동자 중에 3분의 1이 gig worker, 그러니까 비정규직이죠. 급증하는 추세구나. 이게 일시적이 아니구나. 그래서 이런 시장이 저는 커질 거라고 보고 그 기업들을 한번 째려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gig economy 후보군 3번, 이제 작년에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고점 대비 반토막도 났었는데 문제는 성장성이 좋은 건 맞는데 지금도 비싸긴 비싸요.
여기 보시면은 적자에서 이제 흑자로 돌아서는 기업들이어서 마치 그 테슬라 초창기 마냥 엄청나게 비싼 값어치를 부여받고 있습니다. <laughs> 쉽게 말하면 테슬라가 100배에 거래되는데 파이버 470배, 207배 막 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돈은 잘 버는 건 이상이 없는데 과열을 좀 시키고 있는 부분이 있다. 한번 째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보군 3은 gig economy 주식이었고요. 그 다음에 4번 온라인 부동산입니다. 자, 온라인 부동산 3대장이 있어요. 이제 제가 간만에 이거 얘기하는 건데요. 저는 온라인으로 부동산 거래하는 시대가 올 거라고 보거든요. 온라인으로 부동산 거래. 여러분은 어떠세요? 혹시 이제 미국이나 해외 계신 분들 있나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 기준으로는 아직까지는 온라인 부동산 거래 이런 게 활발하지 않을 텐데 미국은 이미 시작되고 있고 초창기죠. 이제 거래 전체 1%, 2%가 채 안 되니까 아직은. 그래서 이게 저는 의식주에 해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흐름으로 간다고 보는데, 문제는 이제 이게 너무 작년에 많이 올랐어요. 몇 배 올랐었죠? 몇 배? 그죠? 작년에 많이 올랐다가 올해 이제 반토막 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진짜 토 나오는 거 보시죠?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왜 갖고 왔냐면 그 3대장이 있는데 오픈도어라고 하는 이 기업이 이제 최근 들어서 조금 하락을 멈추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한번 째려볼 필요가 있다. 뒤이어서 레드핀도 이제 슬슬 조금 하락을 멈추는 느낌이고 질로우가 제일 무거운 주식이라서 좀 제일 늦게 돌아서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한 기업들입니다. 실적 분석을 해봐도 정말 괜찮은 기업들인데 그 중에서 저는 제일 큰 질로우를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뭐 고점에서 반토막 나 있고요. 어마어마합니다. 작년에 진짜 많이 올랐어요. 몇 배 올랐습니다. 진짜 많이 올랐고, 근데 올해 회복하려다가 지금 빠지고 있는 이유가 이게 부동산 중개 회사거든요. 구글보다 부동산 검색할 땐 그냥 여기 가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몇억 명이 본다고 하잖아요. 부동산 정보 플랫폼, 거래 플랫폼인데 지금 미국도 부동산 가격이 너무 급등해가지고 거래가 급감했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요, 제가 잠깐 뒤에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번 주에 나온 자료인데요. 1982년 이후로 최저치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집값 구매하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퍼센테이지가 거의 몇십 년 만이죠. 30년 만에 1982년 이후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당연하겠죠. 지금 집을 사기 좋은 타이밍이라고 한 사람들의 비중이 30%까지로 급락했습니다. 집값이 급등해버리니까 지금 미국 사람들도 완전히 소비 심리가 꺾여버린 거죠. 최근에 나온 거 보면 집도 사기 비싸고 자동차 뭐 소비 심리가 완전히 꺾여버렸습니다. 물가도 급등해버리니까, 그렇죠? 완전 의욕이 약간 상실된 느낌? 이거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뭐 지금 모기지 금리, 주택담보 금리가 역대 최저를 뚫어도 살 생각이 없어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 회사가 유망한 걸 떠나서 뭐 거래가 활발하게 이뤄져야 여기 들어가서 검색도 하고 거래도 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도 막 너무 집값 급등해버리면은 중개사분들이 거래 이렇게 중개할 게 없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상보다 실적이 좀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니까 주가가 많이 주춤한 모습입니다. 확실히 부동산 사이클에 영향을 받는 분야인 것 같아요. 유망한 건 유망한 거지만. 근데 최근에 바이든도 이번에 부동산 공급하겠다 그랬잖아요. 급등하니까 공급 정책 기대감으로 오픈도어나 질로우 이런 애들이 살짝 반등을 하는 모습인데 그게 단기에 그냥 테마성으로 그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과열이 식고 있는 부분은 있다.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얘는 지금 이미 흑자 전환을 해서 좀 주춤하지만 이제 장기 전망은 나쁘지 않다. 다만 이 회사 CEO도 그렇고 내부자들이 걱정하는 거는 역시 부동산 꺾이거나 부동산 사이클이 안 좋으면 아무래도 회사의 타격을 받을 수 있다. 금리 인상 이런 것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고성장주니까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공부해놨다가 또 한번 보면 되겠죠. 좋은 타이밍에. 근데 확실히 지금 과열은 많이 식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반토막이 나 있으니까 한번 째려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실제로 미국의 부동산 거래 앱들 순위를 보면은 점유율 1등이 압도적으로 질로우입니다. 질로우 여기 있죠? 질로우가 37%인데 질로우 렌탈도 있고 이번에 인수한 트룰리아까지 포함해서 미국에서 부동산 앱의 거의 점유율 절반은 질로우, 그 다음에 레드핀 3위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도어 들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 약간 다른 부분이 뭐냐면요, 이게 iBuyer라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우리나라도 그런 거 있잖아요. 오래된 집을 사가지고 수리를 싹 해가지고 내부 인테리어 깨끗하게 해가지고 파는 거, 이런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걸 이제 쉽게 말해서 오픈도어가 하는 거죠. 그 부분이 이제 오픈도어가 1등입니다. 구매자한테 집 싹 사가지고 싹 수리해서 다른 소비자한테 팔고, 그걸 이제 iBuyer라고 하더라고요. 요거 1등 오픈도어. 그래서 요 모델을 좋게 보시는 분들은 오픈도어를 사시더라고요. 그리고 질로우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해서 들어와서 점유율 급하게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로우는 부동산 정보도 주고 부동산계의 구글이면서 자기네들이 이제 인테리어에서 파는 매매 중개까지도 하는, 그래서 덩치는 제일 크고 이 iBuyer 부분에서 1등은 오픈도어, 이렇게 좀 나눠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거 오픈도어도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은 이해가 팍 됩니다. 무슨 소린가 하실 수 있는데 그냥 진짜 간단해요. 집주인이 나 팔고 싶으면 자기 집 주소 딱 친 다음에요, 집 주소 치면 얼마에 팔라고 딱 나오고 견적 나오고 뭐 어떤 비용 같은 거 부담하고, 그 다음에 뭐 오픈도어가 집까지 사주면 뭐 보증보험이나 보험, 수리, 이사비 이런 거 해가지고 이런 것까지 싹 다 말 그대로 집을 사고 팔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해주는 겁니다. 그게 오픈도어의 매출로 싹 잡히는 거고요. 되게 단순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되게 분석하기도 쉽고 사업 모델도 간단하고 그렇습니다. 이해하기도 쉽고요. 거래 전체로는 오픈도어, 질로우가 1, 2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오늘 얘기한 이 부분은 유망성장주에 해당하고 저도 위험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하고 있습니다. 비중이 이렇게 애플, 마소 이런 비중이 저는 크다고 말씀드렸고, 이쪽 분야는 조금 조금씩 소액으로 하고 있는데 변동성이 크므로 잘 모르고 제 말만 듣고 무작정 투자하면 큰 손실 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위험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반드시 잘 알아보고 투자하셔야 되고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대부분 다 반대로 해요. 아시죠? 대부분 이렇게 합니다. 안정성장 애플, 마소는 조금 사고 위험한 고성장주는 풀매수하고 <laughs> 우리 반대로 하는 거 저도 다 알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유망성장주가 뭔가 핫해 보이니까 돈 넣으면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소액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안정성장주를 공부를 더 많이 하고 유망성장주는 공부를 안 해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렇게 막 애플, 마소는 공부를 죽어라 하시고 나이키, 막 스타벅스 이런 거 공부 엄청 열심히 하는데 정작 유망성장주는 유튜버가 말하면 그냥 아예 모르겠다. 아, 저도 그래요. 저도 뭐 누가 좋다 그러면 어 그래? 한번 사볼까? 뭐 밑져야 본전인데? 근데 문제는 이제 <laughs> 이런 주식이 더 위험해서 공부량이 더 많아야 되는데, 그죠? 더 어렵고 잘 알려진 것도 없고 정보도 부족하고. 예, 근데 이제 혹해서 사버리니까 절대 그러지 마시고, 거기에서 손실 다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 말만 믿고 사지 마시고, 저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소액으로 한 제한 지었어요. 저도 제 손가락을 원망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저도 사람인데 안 그러겠습니까? 유망한 거 보면 저도 한번 사보고 싶은 거죠. 원래 그거 아시죠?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건데 선물후공이라는 말이 있어요. 선물후공 뭔지 아세요? 선물후공? 먼저 물리고 후 공부. 예? 일단 물려야 공부가 돼요. 사람이라서. 여러분 누가 공부 먼저 다 하고 삽니까? 그거는 진짜 고수들이나 하는 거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laughs> 일단 어 그래? 한번 사봐? 사고 물리면 그때 가서야 왜 떨어지는 거야? 이제 그때 가서 유튜브도 보고 뭐 리포트도 한번 읽어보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안다니까요. 선물 후공이긴 한데, 그래서 처음에는 소액으로 좀 넣어보는 거예요. 그래야 물려도 이제 아유 이거 내가 실수했다 이러고 나올 수가 있는데, 손절 칠 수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나이키, 애플, 마소는 최고점에 물려도 괜찮아요. 버티면 된다니까요. 맞죠? 좀 기분 나쁘고 짜증날 수 있죠. 지금 조정 와가지고 걱정되실 수는 있는데 걔네들은 결국은 회복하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주식은 잘못 물리면 그냥 답이 없는 거예요. <laughs> 예, 선물후공, 예, 선물후공. 그냥 나는 사면 물린다라고 그냥 가정하고 소액으로 제한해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크게 실패할 일도 없잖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분할 매수. 우리가 초고수가 아니잖아요. 솔직히 우리가 같이 공부해가는 입장이니까. 예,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